도시의농부 강기운입니다. 오늘은 도마도, 아, 우리가 이 터밭에 보통 우리가 주말 농장을 하신 분이 한 삼 년 정도 주말 농장을 하셨는데 도마도 묶는 방법을 갖다가 어떻게 묶는 거 제가 한번 보고 어, 또 설명도 드리고, 또 고추가 아, 고추를 묶는 방법 있죠. 이런 방법을 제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뭐 마스크 빼도 됩니다.
예, 그래도 마스크 빼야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이 공기가 좋은데 마스크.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래 도마도가 이제 이래 지금 현재 도마도 심은 지가 한 언제쯤 됩니까?
심은 지가 한, 한 달 가까이 다 돼갑니다.
예.
한 삼, 사 주에.
아, 그렇죠. 예, 삼, 사 주 정도 되면은 한 이 정도 자랍니다.
예, 예.
이 정도 자라는데 도마도는 어, 우리가 이제 결숙기가 묶는 방법도 있고 그냥 끈으로 묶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묶으면서, 자, 그러면은 이 도마도 키울 때 어떻게 키웠습니까?
그냥 그 가지치기를 하고, 가지치기 필요 없는 부분, 그러니까 원가지 놔두고 밑에를 따줍니다.
예. 가, 가지치기, 어떤 가지치기를 했어요? 예. 아, 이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래 보면은, 우리가 이래 보면은, 이제 도마도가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거는, 어, 햇빛을 이제 이게, 이게 이제 줄기입니다.
예, 예,
이 줄기에 이제 탄소 동화작용을 잘 해야 됩니다.
예,
잘 하기 위해서는, 어, 이제 그 동화작용도 하고, 도마도는 원대 하나의 대로 키우는 것을 이제 보통 우리가 권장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권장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겹순 있죠.
예, 겹순을 따냅니다.
여기에 있는 겹순은, 예, 겹순을 따내 주십시오.
저 같은 경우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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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따내 주십시오. 밑에는, 예, 놔두고, 예.
예, 놔두고, 놔두고. 겹순을, 저도 겹순을 따내는 거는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음.
예, 고추와 같이 이렇게 겹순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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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따고 다음에 또 따, 저 땁니다.
아, 그렇죠. 예, 예. 겹순을 따주고, 이제 너무 어린 거는 조금 있다가 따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다시 올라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묶는 방법을 한번 일까 끈으로 한번 묶어 보십시오.
예,
어떻게 묶는지.
예. 먹는 방법은 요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예. 아, 이렇게 묶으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묶으면은 왜 안 되냐 하면은 도마도는 이 바람이 붑니다. 바람이 불면은 이런 식으로 묶어 놔면은 여기에서 식히 갖고 끊어질 위험성도 많고, 일단은 도마도를 팔자로 묶어 주십시오.
예,
일단 한번 묶지요.
예,
묶어 갖고 팔자로 묶은 상태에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묶어 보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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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이런 상태로 묶으면은 도마도가 잘 자랍니다.
예, 예, 예.
실제로 잘 자라고 팔자로,
팔자로 묶은 다음에
예, 예,
다시 지주대에 묶는 방법으로, 예, 예,
예, 예, 묶어 주십시오. 예, 이런 식으로 묶어야 도마도가 어, 바람이 불어도 이게 보통은 우리가 이 대가 식히지 않고 끊어지지 않고 잘 보면 성장이 됩니다. 실제로 성장이 되고 좋은 도마도를 또 딸 수가 있습니다.
예,
도마도는 항상 있어요. 원대 하나로 키워야 좋은 어, 도마도를 딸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자, 여기에는
요것도 겹순을 저, 제, 저는 땁니다. 이렇게.
아, 그렇죠. 겹순을 따주고, 예.
이렇게 예, 겹순을 따주고, 겹순이라는 거는 원줄기에서 짧게 나오는 여기 영양분을 섭취를 갖다가 안 뺏기기 위해서 겹순을 짜줍니다.
네. 그렇죠. 이제 도마도가 이제 이 성장되면서 이 겹순으로 영양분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원줄기 하나를 키워서 좋은 이제 도마도를 수확하기 위해서 따주는 거죠.
그러면은, 예,
자, 이거는 저 결속기가 한번 해보십시오. 아, 이거는 거리가 좀 머네요.
요,
거리가 먼 거는 팔자로 묶어 갖고 이제 난중에는 이제 결속기로 여기에서 묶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묶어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묶으면은 뭐 바람이 불든지 안 그러면 뭐 태풍이 불어도 어, 도마도 대가 손상이 안 되고 좋은 도마도를 또 수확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자, 결속기를 어떻게 하냐, 이 도마도 대에 결속기를 대는 게 아니고 이 지주대 있죠. 지주대를 당겨 갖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예,
그러면은 아주 간편하죠. 이 결속기로 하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 한번 해보십시오. 이쪽에. 어, 여기서 하면 안 되고, 여기 대에 고정을 시켜 갖고, 자, 쭉 당겨 보십시오. 쭉 당겨서 고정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 집게에서 찍는 식으로 한번 찍어 보세요. 잘 안 됩니까? 자, 잠깐만요.
음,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여우에 위쪽으로 하십시오. 위쪽에, 위쪽으로 조금 더 위로. 예, 이쪽으로. 자, 한번 찍어 보세요. 꽉 찍으세요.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자, 이쪽에도 여기에는 토마토가 이제 이렇게 좀 누웠거든요. 누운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 여기에는 좀 당겨 갖고 이런 식으로 해주십시오.
음, 그렇죠. 예,
당겨 갖고 항상 보면은 지지대를 이용해서 어 너무 이거는 너무 큽니다. 너무 큰 게네. 이거 뭐 내가 볼 때는 자, 이거는 자, 이래 한번 보십시오. 이래 하는 방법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하면 간단하게 찍힙니다.
예,
그냥 한 번 더 해보시죠. 요거 자, 겹순을 따주고, 여기에 겹순 따는 게 있죠. 깔끔하게 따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또 겹순이 나옵니다.
예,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토마토 묶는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묶으면 토마토를 좋은 토마토로 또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래 잠깐만 보세요. 보통 우리가 고추를 이제 보면 우리 이제 결속기가 또 매주는 방법도 이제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고추를 심은 지가 한 언제쯤 됩니까?
고추를 심은 지 한 삼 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삼 주 되면 한 달 정도 돼서 결속기가 묶어 주십시오.
한 삼 주. 예. 예.
고추는 에, 제가 볼 때는 한 달 정도 되어야 이제 옆에 있는 갭순도 나고, 어, 묶는 방법을 제가 또 한번 또 설명드리고, 예, 갭순이 나야 이제 보통 우리가 보면은 이제 옆에 있는 걸 갖다가 이제 묶는 방법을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야 왜 이제 갭순 나기 전에 해주면은 보통 우리가 보면은 고추는 바람이 불면서 흔들리면은 뿌리 성장이 아주 보면 건강하게 잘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있다가 한 달 정도 되어서 이제 고추 묶으면은 이제 건강한 고추를 잘 이제 수확할 수 있습니다.
예.
이리 보시면은 고추가 여기 보면 냉해가 하나도 안 입었죠.
예.
냉해가 하나도 안 입는 이제 방법은 이제 그 요수를 이제 이용해서 하니까 이는 이제 냉해가 하나도 안 입습니다. 저게 보시면은 우리가 보면은 저 위에 제가 이제 농장에서 이제 심어놨는데 요수를 이용하지 않고 이제 하니까 냉해가 오는 게 몇 개가 이제 됩니다. 그걸 다음에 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